Thank you so much for handling this, Zainab.
Handling
핸들, 핸들, 이렇게 우리 자동차 핸들이지. 내가 알아서 처리하는 거. 내가 알아서 처리할 수 있어. 이게 handle. Handle this니까 thank you so much for handling this라 했지? 제이넵. 이 handling의 문법이 뭐야?
음,
동사에 ing 붙여서 전치사의 목적어.
어, 동명, 전치사의 목적어, 분사 구문?
음. 목적어는
아니, 말고, 동명사,
명형부 중에 뭐야? 목적어는 명형사, 형사, 부사 중에.
동명사,
그러니까 명사, 형사, 부사 중에 목적어는 명사, 형사, 부사 중에 어떤 게 목적어 역할을 할 수 있어?
어, 동명사,
이게 동명사인데 지금은 명사 아니고 선생님이 옵션을 명사, 형사, 부사로 줬잖아. 그 중에 뭐냐고?
아, 동사,
명사, 이 화상. 선생님 명사, 형사, 부사라는데 동사.
아, 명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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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사.
그래, 원래 명사가 주목보 역할을 하는 거야. 원래 명사가 주목보 역할을 하는 거야.
네,
어, 스칼렛, 선풍기, 책상, 칠판 이런 걸 다 명사를 하잖아.
네,
그것이 주어를 할 수 있어. 그래서 이게 주목보 역할을 한단 말이야.
네.
동사는 주목보 역할을 해, 못해?
못해요.
그래서 뭘로 바꿔?
To, ing.
그치, to를 붙이거나. 그렇지. 그래가지고 to, 또 to부정사의 명사용법 바꾸는 거야. 또 동명사로 바꾸는 거고. 왜?
그래야 명사를 쓸 수 있, 아니, 그 목적어나 주목보 쓸 수 있으니.
그렇지. 주목보로 쓸 수 있는 거야. 이해됐어? 그러니까 이것도 목적으로 하려고 한 거야.
네.
핸들이라는.